우리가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의사소통할 때는 몇 가지 수단이 있습니다. 하나는 글을 통해서 어떤 내 의사를 표현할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직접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몸짓과 말입니다. 이 말은 의사소통에 굉장한 중요한 수단이라고 할 수 있지요. 이 똑같은 말이라도 어떤 사람은 기분이 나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이 말을 할 때의 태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른 의사소통이 되려면 진실된 말, 선한 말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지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선한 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선한 말은 꿀송이 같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한 말이 어떤 말이기에 꿀송이 같은가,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지요. 선하다는 이 단어, 히브리어 단어는 즐겁고 유쾌하고 아름답고 사랑스럽고 친절하고 이런 다양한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하다는 표현을 보면 이 어두운 마음을 즐겁고 유쾌하게 하고 친절과 호의를 베푸는 따뜻한 말, 이게 선한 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치 꿀송이 같다, 이 말은, 이 꿀송이 같다는 말은 흐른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벌집, 꿀이 흘러 넘치는 벌집을 연상할 수가 있겠지요. 여기서 꿀이 흘러 넘치듯이 보통 상대방의 기쁨이 아닌 충만한 기쁨을 주는 그런 모습이 바로 이 선한 말의 영향입니다. 자, 여기서 그 다음엔 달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달다는 말은 달콤함, 아름다운, 향기로운, 즐거운, 유쾌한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결국 이 달다는 것은 이 말을 할 때에 적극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수용적 마음, 열린 마음이 생긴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왜 선한 말을 하는 게 중요한지 아세요? 이 선한 말은 뼈에 양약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뼈에 양약이 된다. 우리 몸을 가장 버티게 만드는 중심이 뼈입니다. 특히 척추와 이 허리뼈는 굉장히 중요한데, 다른 모든 뼈도 중요하지만 뼈에 양약이 된다.
자, 여기서 양약이란 말은 한약과 어떤 신약, 서양학 이런 뜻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한의학과 양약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보약을 말합니다. 보약, 좋은 약, 아주 특별히 좋은 약, 그런 뜻이 있습니다. 결국은 이 선한 말은 우리가 건강하게 만들고 뼈가 튼튼해지니까 우리의 마음이 아주 흡족하게 되고, 이게 선한 말입니다. 잠언 12장 8절에서도 보면 양약이라는 단어가 또 나와요. 거기에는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 같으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가 하는 말은 우리의 마음에 보약과 같다, 그런 뜻이 되겠죠. 결국 이 선한 말은, 이 지혜로운 말은 우리의 마음을 굉장히 흡족해 할 뿐만 아니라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말을 많이 하는가, 이 부분을 우리가 많이 고민하게 되어지죠. 특별히 보약은 옛날에 보면, 지금은 여러 가지 건강식품이 있어서 잘 안 먹는 분도 있지만 아주 어릴 때 보면 그냥 봄, 가을에 보약 한 첩을 해서 아이들한테 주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왜냐하면 먹을 게 별로 없으니까 보약 한 첩을 먹이면 기운이 나잖아요. 그리고 기초 체력이 아주 튼튼해지니까 이렇게 보약을 줍니다. 그런데 이 선한 말, 이 지혜로운 말이 힘이 솟아나게 하는 보약과 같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오늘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앙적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창조적 기적을 일으키는 자는 선한 말을 하더라, 그 얘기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언제나 지혜로운 자가 하는 그 말이 창조적 기적의 주인공으로 세워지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보약 한 첩을 먹는 것 같은 그런 말을 하게 될 때 나도 살고 너도 살고 이 또한 하나님이 우리 삶에 창조적 기적을 일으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창조적 기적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창조적 기적을 일으키는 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무엇이 이런 기적을 일으킵니까? 신앙적으로는 절대적 믿음과 절대적 순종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삶으로 나타날 때에는 말입니다. 말이 기적을 일으키고 또 말이 지연시키기도 하죠. 오늘 여기 나오는 것처럼 선한 말, 지혜로운 말은 보약 한 첩 먹는 것처럼 우리에게 기적을 일으키는 말이지만, 하지만 기적을 지연시키는 말이 있어요. 그것은 파괴적인 말입니다. 저주의 언어입니다. 이것은 기적을 지연시킵니다. 그리고 이 건강을 해치게 됩니다. 누구의 건강일까요? 말하는 사람의 건강입니다. 보통 우리는 내가 안 좋은 말을 내뱉으면 상대방이 나빠질 거다, 영향을 받지요. 담배를 피우면, 자, 담배를 피우는 사람 옆에 있을 때에 그 연기를 맡으면 그 사람도 폐암에 걸릴 확률이 있습니다. 아예 안 피우는 사람하고 차이가 있죠. 하지만 담배를 피우는 사람이 폐암에 제일 많이 걸립니다. 그처럼 이렇게 파괴적인 말을 하면 상대방에도 영향이 가지만 말하는 그 사람에게 오늘 반대로 이야기하면 여기 뼈가 마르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생깁니다. 심하게 말하면 오늘 건강을 해치는 그런 일들이 결국, 그래서 말을 왜 자꾸만 선한 말을, 지혜로운 말을 하라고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삶의 변화를 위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쓰는 말에는 보면 다양한 종류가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분은 이 말에도 색깔이 있고 말에도 등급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외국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이런 뭐라 그러냐면 말도 아름다운 꽃처럼 색깔을 지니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천주교의 유명한 신부 중에 황창연 신부가 있는데요. 이분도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하는 말은 세 부류로 나누어지는데 말씨, 말투, 말씀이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말씨는 씨를 뿌리는 사람을 말하고, 말투는 말을 던지는 사람이고, 말씀은 기분 좋게 전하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뒤에 뭐라고 그러냐면 말에도 등급이 있고 색깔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묵상을 해봤죠. 말의 등급은 뭘까? 말의 등급은 몇 가지로 나눌 수 있겠지요. 먼저 품격 있는 말이 있고 품격이 떨어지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등급이라고 할 수 있죠. 품격 있는 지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기분 좋게 만듭니다. 하지만 품격이 떨어지는 비속어, 저속어를 사용하는 사람은 상대방의 기분을 나쁘게 만들지요. 또한 상황에 알맞은 정중하고 정확한 맞춤법과 표준을 사용하는 그런 사람은 등급이 높다고 할 수 있지요. 반대로 자기 감정에 따라서 아무 말이나 내뱉는 상스러운 말, 이런 사람들은 등급이 좀 떨어질 수 있겠지요. 그런가 하면 인격을 존중하는 말이 있고 인격을 짓밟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착한 말이 있고 나쁜 말이 있다는 거지요. 말에도 고상한 말이 있고 거친 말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참된 말이 있고 위선적인 말이 있습니다. 진실된 말이 있고 거짓된 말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진실된 말을 하는 사람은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의 말이 진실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말은 진실한데 태도가 아주 비아냥거리는 건 그 속에 위선이 들어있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또한 말에도 선한 말이 있고 악한 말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살리는 말이 있고 죽이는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에도 등급이 나누어집니다. 또한 말에도 색깔이 있습니다. 밝은 색의 말이 있고 어두운 색의 말이 있습니다. 말끝마다 송곳처럼 찌르는 말, 비난의 말, 비판의 말, 불평의 말, 원망의 말, 잘난 체하는 말은 부정적인 이런 어색 말은 다 색깔이 어둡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지만 만나면 칭찬하고 격려하고 용기를 주고 위로를 주고 자신감을 북돋아주는 그런 긍정적인 말은 색깔이 밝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두운 부정적인 언어보다 밝은 긍정적인 언어를 듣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려고 합니다. 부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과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 누구 말을 들을래? 그러면 당연히 긍정적인 말하는 사람을 듣고 싶어합니다. 왜냐하면 부정적인 언어를 쓰는 사람과 가까이 하면 듣고 있으면 막 지친다는 거예요. 그런데 긍정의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은 에너지가 막 이렇게 자기 안에 들어오는 게 느껴진다. 자신감도 생기고 뭔가 내가 해봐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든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사람들은 듣는 것은 긍정의 언어를 원하는데 그 사람이 쓰는 말을 해보면 어두운 색깔의 말을 훨씬 많이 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긍정의 언어가 아닌 부정적인 언어를 더 많이 내뱉는답니다. 보통 한 사람이 말을 할 때에 남자들은 약 한 10,000마디 이하로 말을 한다고 그래요. 남자가 훨씬 적습니다. 여자들은 보통 10,000에서 15,000마디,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2만 마디 말을 하루에 그렇게 쓴다고 해요. 그런데 그 말의 통계를 보니까 수다를 떨든 뭘 하든 긍정의 언어보다 부정의 언어가 훨씬 많답니다. 잠언에서 나오는 것처럼 자기 이야기, 속상한 이야기는 한두 번이지만 옆 사람의 이야기, 그런 얘기를 막 이야기를 듣고 막 말을 옮기는 그런 얘기들은 재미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언어들을 일반적으로 많이 쓴다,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그 브런치 스토리, 그러니까 칼럼을 올린 사람을 봤어요. 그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최근에 내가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부정적으로 말하는 버릇이 심해졌다. 자기 이야기를 했습니다. 취업 공부를 하면서 뜻대로 풀리지 않고 내 생각대로 안 돼서 내 자신을 자책하면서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아, 진짜 하기 싫다. 이걸 내가 왜 하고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다. 자기가 하는 말들이 혹 독백이지만 상당히 부정적이더라는 겁니다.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그 말이 자기에게 일도 도움이 안 되는데 그 말을 종종 내뱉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정신을 차리고 내가 이걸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이걸 안 할 것도 아니고 하긴 해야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아, 내가 말을 바꾸자 이렇게 바꾸기 시작하니까 하기 싫었던 그 일이 다시 도전하게 되어졌고, 그리고 다시 새롭게 시작하게 됐다. 그 얘기를 쓰는 걸 봤습니다. 참 희한하죠. 현재 처한 상황이 부정적이면 내가 바라보는 것도 부정적이고 일도 하기 싫어지는 것이 일상적입니다. 부정적인 언어와 생각은 내가 잘할 수 있는 일도 못하게 만든다, 이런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와 정반대의 그런 일들도 있었어요. 여러분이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2016년도에 리우데자네이루에서 그 하계올림픽 할 때 있잖아요. 펜싱 할 때 지금도 기억나는데 그때 펜싱 에페 부분에서 박상영 선수가 금메달을 따는 장면을 제가 봤는데요. 헝가리 선수하고 붙었는데 이 헝가리 선수가 너무 잘하는 거예요. 이겼다 졌다 하는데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10대 14로 지고 있었어요. 이건 누가 봐도 지는 경기였어요. 박상영 선수가 잘하긴 했지만 헝가리 선수가 워낙 뛰어나니까 지는데, 이 박상영 선수가 혼자서 계속 중얼거리는데 카메라에 포착이 됐어요. 뭐라고 그러냐면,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계속 그런 게, 그게 이제 포착이 된 거예요. 그런데요, 기가 막힌 것은 결론은 어떻게 나온 줄 아세요? 결론은 14대 10으로 지는 경기를 15대 14로 역전시켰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이겼냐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이제 기자들이 이제 묻잖아요. 금메달 딴 소감을 한번 얘기해 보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기는 이기고 싶다는 희망 때문에 계속 할 수 있다고 중얼거렸답니다. 하지만 너무 부담이 크다 보니까 막 손에 땀이 나고 경기가 내 생각대로 안 풀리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이 너무 실력이 좋아서 갑자기 야, 내가 질 수도 있겠다, 그 생각이 떠오르니까 허점이 보였고 그걸 기가 막히게 찔러갖고 내가 끊임없이 허점을 보였다는 거예요. 근데 마음을 하면서도 먹고 계속 그래도 할 수 있다고 그렇게 마음을 먹고 말을 중얼거리기 시작한 거예요. 마음을 그렇게 해서 이기게 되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야, 이 짧은 그 펜싱 경기에서도 계속 할 수 있다고 자기가 말하니까 그 말이 그 사람을 살리게 되는 거죠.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기기가 희박한 그런 상황에도 긍정의 언어를 계속 표현을 했을 때에 극적인 승리를 거두는, 4년 만에 한 번씩 하는 이 금메달, 그걸 위해서 4년을 투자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해서 이기게 되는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삶은 생각보다 늘 누군가가 기다려주고 여유가 있고 그렇지 않습니다. 때로는 쪼여오고 두려움이 오고 걱정과 근심이 그런 막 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 즐비하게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어떤 이 폭탄과 같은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랍니다. 옆에서 내가 밟지 않았는데도 터져가지고 유탄을 맞아서 삶이 너무 힘들다, 그럴 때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은 거의 엇비슷합니다. 다 보면 돈 문제, 사람 문제, 관계 문제 이런 것으로 괴로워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쓰는 말이 긍정적이기보다는 부정적인 게 훨씬 많습니다. 왜냐하면 현실이 어려우니까 내 감정에 따라서 반응을 하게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어떤 말에 대해서 가르치는 사람 얘기를 들어보니까 말을 훈련하지 않으면 인생이 안 바뀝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이 박상영 선수에게서도 보는 것처럼 말을 훈련을 해야 된다. 그러면 어떤 말을 해야 되냐? 오늘 여기 나오는 것처럼 선한 말, 지혜로운 말을 하는 훈련을 해야 되는 거죠. 이것이 사람을 살리는 창조적 기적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선한 말, 지혜로운 말을 쓸 때에 그 말을 누가 먼저 듣습니까?
말을 하는 내가 듣어요. 듣잖아요. 그러면 누구에게 기적이 일어나겠어요? 내가 선한 말, 지혜로운 말을 했을 때에 그 말을 듣는 상대방에게 기적이 일어나요? 나에게 먼저 일어나요? 당연히 나에게 먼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선한 말, 지혜로운 말을 해서 저 사람에게도 이롭게 되기도 하지만 실상은 내가 기적의 주인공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선한 말을 할 때에 양약이 된다 그랬잖아요. 이게 제가 이야기할 때 보약이라고 그랬는데 이 원어를 보니까 이 마르페라는 단어가 보약이라는 뜻을 넘어서 힐링이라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구약에 보면 하나님을 나는 치료하는 하나님이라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때 쓰는 치료의 단어가 라파인데, 그러니까 이 마르페의 어원이 라파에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양약이라는 단어는 단순한 힐링을 넘어서 치료라는 단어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선한 말을 하고 지혜로운 말을 하게 되어지면 그 말이 나를 치료한다는 거예요. 내 정신을 치료하고 내 몸을 치료하고 내 인생을 치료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창조적 기적이 안 일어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하는 말 때문에 내가 살아나게 돼가지고 내가 선한 말, 지혜로운 말을 하기 때문에 내 인생이 다시 새롭게 되어지고 끝이 좋아진다는 겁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중간도 중요하지만 끝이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어떤 사람은 돈을 많이 벌었는데 지독한 구두쇠예요. 지독한 구두쇠. 돈은 많아서 그렇게 자식들에게 유산을 주긴 하는데요, 사람들은 인심을 다 잃어가지고 그분이 정작 죽었을 때는 주변에 있는 사람이 아무도 조문 안 오는 거예요. 세상에 자기 자식들, 친구들이나 오지 안 오는 거예요. 그럴 때 뭐 여기는 왜 이렇게 썰렁해? 옆에서 그렇게 말할 정도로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말년이 이렇게 초라하게 됐을까요? 그분은 항상 이런 악담과 저주를 퍼붓는 말을만 쓰다 보니까 자기가 그 말 때문에 병에 걸렸어요. 중병에 걸렸어요. 아무리 많이 돈을 가졌는데도 도무지 그거 갖고 치료할 수 없는 중병에 걸린 겁니다. 그 사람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자기가 하는 악담을 누가 들어요? 자기가 듣잖아요. 그런데 그 말을 퍼붓고 나니까 결국은 그것 때문에 여러 군데 병이 생겨서 결국은 죽게 되는 것을 봤습니다. 여러분, 말은 병들게도 하고 치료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병든 말을 쓰기보다는 치료하는 말을 쓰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한 말, 지혜로운 말을 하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를 살리니까요. 오늘 치료의 소유자 하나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살리는 것을 넘어서 창조적 기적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는 것이죠. 오늘 내가 말의 훈련이 되지 않아서 선한 말, 지혜로운 말은 잘 안 나올 때가 많습니다. 늘 익숙하게 쓰는 말이 내 입에서 튀어나옵니다. 하지만 예수를 믿고 달라지는 것은 말입니다. 예수를 믿고 달라지는 것이 행동이 먼저가 아니고 말이 먼저입니다. 말은 훈련하면 할수록 변화되어집니다. 남아있는 내 인생이 달라지고 끝이 아름다운 인생이 되기를 원한다면 오늘부터 말을 바꾸시길 바랍니다. 악한 말이 아니고 선한 말을 하기를 원합니다. 어리석은 말이 아니라 지혜로운 말을 하기 바랍니다. 그 말이 나에게 보약이 되고 나를 치료하는 놀라운 능력으로 나타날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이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